마음이 고요하면 모든 것을 얼마나 빨리, 얼마나 매끄럽게, 얼마나 아름답게 인식할 수 있는가. 내면에 평화가 없는 상태에서 많은 돈을 갖는 것은 바다에서 목욕을 하다가 목이 말라 죽는 것과 같습니다. 생각에 대한 책임은 당신 자신에게 있으므로 오직 당신만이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고요해지는 법을 배우면 항상 행복할 것입니다. 성공은 습관에 따라 앞당겨지기도 하고 늦춰지기도 합니다. 인생을 지배하는 것은 지나가는 영감이나 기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일상적인 정신 습관입니다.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 불가능은 없습니다. 실패의 계절은 성공의 씨앗을 뿌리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. 자신을 변화시키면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자신의 역할을 다한 것입니다. 가능한 한 단순해지십시오. 삶이 얼마나 복잡하지 않고 행복해질 수 있는지 보면 놀라게 될 것입니다. 모든 내일은 모든 오늘에 의해 결정됩니다.